여러분 반갑습니다. 국제 결혼을 해서 외국인 배우자가 외국에서 외국에서 F 식스 원이라는 이 비자를 받아서 이제 한국에 입국했다. 이것은 결혼 비자이죠. 결혼 비자를 받아서 한국에 입국했다. 네, 이럴 경우에, 이럴 경우에, 음, 출입국에 아직 외국인 등록을 하지 않은 상태이다. 아직 출입국에 외국인 등록을 하지 않은 상태이다. 그런데, 그런데 지금 한국에 입국했는데 곧바로 일을 할 수 있느냐? 다시 말하면 취업을 하거나 뭐 이런 내용이죠. 뭐 자영업에서 자기 일 하는 건 상관없지만 취업을 하거나, 어, 이렇게 이제 일을 할 수 있느냐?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느냐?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여러분에게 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다시 그 반문되는 질문이 있죠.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있는 상태에서 아, 양국의 혼인신고를 거쳤다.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과 상대 국가의 외국인 배우자 국가의 혼인신고를 마쳤다. 네, 마쳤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마쳤으면 아, 바로 한국에서 아직 결혼 비자로의 변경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일을 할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크게 두 가지 질문 중에 하나는 해외에서, 해외에서 대한민국 대사관 또는 총영사관에서 결혼 비자를 받아서 외국인 배우자가 입국했을 때 취업 활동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또 하나는 외국 상대 외국인 배우자의 국가와 한국에서의 혼인신고를 마친 상태에서 결혼 비자를 신청하기 직전에, 신청하기 직전에 뭐 취업을 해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외국인 배우자에게요. 예. 이 크게 두 가지의 문제에 대한 답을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드릴 겁니다. 이는 매우 중요하죠. 왜 매우 중요하냐? 자, 보편적으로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입국하면, 한국에 입국하면 어떻습니까? 아, 우선 조기적응프로그램 교육을 받는 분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 이유는 조기 적응 프로그램을 교육을 이수하고 그 다음에 출입국에서 외국인 등록을 하게 되면 한 번 체류 기간을 연장할 때마다 이 년씩 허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체류 기간 허가를 이 년씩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지 않고 보편적으로 조기적응프로그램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가서 체류기간 연장 허가를 한다면 예, 육 개월 또는 일 년을 해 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와 관계없이 외국인 등록을 하기 직전에, 직전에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왔는데 에, 우리 가정상 외국인 배우자를 좀 취업을 시켜야 되겠다 할 때 어떻게 되겠는가? 이것이 불법인가 아니면 합법인가? 이 문제와 한국에서 외국인 배우자가 있는 상태에서, 거주하고 있는 상태에서 결혼 비자로 변경 전에 예, 취업 활동을 하거나 이랬을 경우에 이것이 불법인가 합법인가 하는 문제를 지금부터 여러분께 예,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에프 식스 원이라는 이 비자를 받아서 한국에 입국을 했을 경우에는 이 기록이 출입국에 다 있습니다. 출입국 사무소에 에, 전체적으로 연결돼 있다. 다시 말하면 네트워크 상에 다 떠 있는 거죠. 예, 몇 년, 매달, 며칠 날 에프 식스 원이라는 비자로 한국에 입국해 있다. 이렇게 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외국인 등록을 하려고 한다면 예, 한 번에 쫙 나오죠. 어, 에프 식스 원이라는 이제 결혼 비자로 왔다는 것이 떠 있잖아요. 자, 이럴 경우에는 일을 해도, 입국한 날로부터 일을 해도 불법이 아닙니다. 불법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사실상 이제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 어떻게 받아온 이 외국인 F-6 비자인데, 외국인 배우자 비자인데, 만약에 등록하기 전에 일을 하다가 적발되면 혹시라도, 어, 다시 본국으로 쫓겨나지 않을까 하는 여러분들의 두려움이 있다 이겁니다. 그 두려움증을 오늘 완전히 박살내서 <laughs> 여러분들께 희망을 드리는 거죠. 바로 오셔서 취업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외국인 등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취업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단점은 있죠. 외국인 등록을 구십 일 넘어서까지 안 했다. 이때는 불법 체류가 되기 때문에 예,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외국인 등록하기 전에 일을 하더라도 외국인 등록은 입국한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해야 되죠.
해야 됩니다. 저 이 경우를 이제 하나 설명드렸고, 다음에 이제 외국인 배우자가 한국에 있다. 뭐 이럴 경우엔 대부분 뭐 이 나인 비자라든가 이 세븐 비자 또는 뭐 디 투, 디 포, 뭐 기타 이 식스라는 뭐 합법적인 비자들을 가지고 있겠죠. 현재 외국인 배우자가. 그런데 아, 한국인과 혼인을 해서 어, 양국의 혼인신고를 마쳤지만 아직 F-6 신청을 하지 않아서 어, 변경되지 않은 상태에서 본인이 그 가지고 있는 비자 외에 일을 했다. 비자가 이제 취업 활동이면 취업 활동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거 외에 활동을 했다고 하면은 체류 자격 외 활동을 했기 때문에 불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결혼 비자를 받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불법이 된다. 그러면 이 경우에도 결혼 비자를 받았다. 출입국에서 받았다. 그러면 일을 당일날 해도 되느냐? 당일날 해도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 기간을 언제부터 일을 해도 되느냐? 외국인 등록증을 받은 날이 아니고 F-6 비자를 받은 날부터 일을 해도 된다. 이렇게 제가 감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문제로 뭐 고민하시는 분이 많이 있죠. 그런 질문이 오면 안 될걸? 네, 이렇게 대답을 할 겁니다. 저 역시 안 될걸? 이렇게 대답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안 된다! 이럴질 수도 없고 일해도 괜찮아 이럴 수도 없고 잘 몰랐기 때문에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께 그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합법임에도 불구하고 아우 내가 일하다가 적발이 되면 불법 아니야? 예, 쫓겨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가질까봐 그런 생각을 갖지 않으셔도 충분히 한국에서 경제활동을 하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아마 한국인 배우자 중에는 아, 경제적인 여유가 많은 분도 있지만 경제적인 여유가 없이 간신히 국제결혼을 하신 분도 계셔요. 이럴 경우에 빨리 아내와 함께 본인이 벌어야 아, 문제가 없이 원활하게 가정이 돌아갈 텐데 아, 이, 이 아내를 취업을 시키려고 보니까 걱정이 되고 또 혹시 적발이 되면 쫓겨나면 다시 또 일정 기간 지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예, 그런 그 겁먹은 예, 활동을 하지 마라. 예, 이렇게 그 외국인 배우자분께 주문을 하는 경우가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조금 그래도 안심하시고, 예, 일할 수 있는 것은 F-6 이 비자를 받고 한국에 입국했느냐 안 했느냐, 아니면 한국에 있으면서 F 식스를, F 식스 비자를, 어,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취득했느냐 안 했느냐 이겁니다. 취득한 날부터, 취득하고 한국에 있는 날부터 취업 활동을 해도 적발이 되지 않습니다. 혹시 출입국 직원이 적발을 한다 그러면 그 비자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합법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과거에 제 사례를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처음에 행정사무실을 이렇게 이제 열어놨을 때, 그 당시는 어, 행정사가 제도가 없을 때였죠. 그런데 예, 경쟁 업체들에서 이제 신고를 해서 외국인을 저 사람 사무실에서 쓰고 있는데 저거 분명히 그 일할 수 있는 비자가 없는 사람을 쓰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신고가 돼서, 예, 모 경찰서에서, 어, 직원분이 뭐 한 세 명인가 네 명인가 이렇게 한번 오셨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 신고한 사무실에 그 직원 비슷한 분, 직원은 아닌데 하여튼 뭐 앞제비라고 보면 되겠죠. 그분하고 이렇게 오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컴퓨터부터 다 뒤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외국인 분들, 예, 그 당시에 좀 많았죠. 예, 그분들 신분증, 외국인 등록증을 전부 확인하고, 예, 출입국에 이 비자가 일할 수 있는 비자인지 아닌지를 전부 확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뭐 사실 깜짝 놀랐죠. 이제 외국인 그들을 이제 고용해서, 어, 일을 했었으니까 말이죠. 어, 그래서 보니까 전부 확인했는데 전부 일할 수 있는 비자다. 아, 그래서, 어, 적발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경찰과 함께 따라왔던 분, 네, 의 그 사무실, <laughs> 예, 거기다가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그 모질게 하느냐, 아무런 근거도 없이 그렇게 하느냐 해가지고, 아, 뭐 혼내줬다 이러면 좀 건방지고, 예, 앞으로 그런 일 없이 친하게 지내자, 왜 그러냐 이렇게 이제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행정사님들이 만약에 외국인을 고용한다면 외국인 비자가 과연 한국에서 취업 활동을 할 수 있는 것인가 없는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고용한 분도 예, 범칙금을 받게 되고요. 또 당사자도 범칙금을 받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 이제 불이익을 받게 되니까 참고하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F-6 결혼 비자로 이제 한국에 오셨을 때 취업 활동을 하면 안 되느냐 되느냐에 대한 답을 드렸고요. 한국에 있을 때 F-6 비자로 변경하기 전에는 취업 활동을 하면 적발된다 하는 점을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